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벨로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량과 오브이브이 차트 폭발적으로 터져준 주제에 주가가 지금 너무 가파르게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사실 시초가 흐름은 굉장히 좋았으나 오전장부터 주가가 와르르 빠지면서 시초가에 진입하셨던 분들 많이 물리셨을 것 같아요. 순식간에 우리 개미님들께서 아차 싶은 순간을 조금 만드는 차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많은 분들께서 거래량에 비해 주가가 아쉬워서 나 시초가에 진입했는데 물린 것 같아서 좀 불안한 마음에 영상 찾아오셨을 거예요. 이거 설마 전형적인 팔아먹기 폭포수 패턴인 건가? 지금 나 뒤통수 맞은 건가? 거래량에 속은 건가? 여러 가지 좀 걱정거리, 좀 고민거리 가지고 영상 찾아오신 분들 너무 잘 오셨고요. 벨로크, 지금 뉴스 기사로 나와주고 있는 호재들, 현실적인 투자 매력도와 함께 증권가 리포트 어떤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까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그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긴급 매매 전략, 특히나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제가 무료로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압니다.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수많은 브리핑 영상 중 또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 하필 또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셨으니 남부럽지 않은 정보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벨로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에이아이 테마를 잡고 뒤늦게 이제 단타 세력이 좀 붙고 있는 상황인데, 이 벨로크에 대해서 현재 증권가는요, 자회사인 브이씨아이를 합병하면서 에이아이 모션 분석 솔루션 사업까지 확대한 가운데 시장 수요 증가로 이 솔루션 공급 기대감이 높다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투자 의견 당연히 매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목표 주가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 파일 안에 담아두었으니까 꼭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벨로크 같은 경우 현재 한국전력공사의 발전 자회사, 그리고 한국수력원자력의 자회사, 금융권, 공공기관 이런 웬만한 굵직굵직한 정부기업에도 이제 보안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고요. 올해 매출액 삼백억 원, 영업이익 삼십억 원 달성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에 이제 자회사인 브이씨아이를 흡수 합병하면서 에이아이 모션 분석 솔루션까지 사업을 확장했어요. 거의 한 반년 만에 현금 가치가 반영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주가 빠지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아시다시피 이 벨로크라는 종목이요, 두 번 연속으로 한번 크게 크게 하락 모멘텀 가져가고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걔네 떨어지기만 했단 말이야. 거래량 터졌다 해서 주가가 올라줘도 여기저기서 물린 악성 매물 심야깨물님들의 물량을 내던져 버리니까 주가가 힘있게 못 올랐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놓고도 물량을 잠가두기만 할 뿐 움직이지 않았는데 이번 거래량만큼은요, 클래스가 다릅니다. 본격적으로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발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벨로크, 지금 주가 빠지고 있는 건 악성 매물을 털어내는 자연스러운 정말 건강한 조정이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벨로크 여기저기서 물려 계신 분들, 묶여 있었던 분들이 많은 종목이니만큼 당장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다가 여러분의 원금 회수, 수익 구간 기회 놓치지 마시고 조금 인내심 있게 달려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벨로크라는 종목 불안하지 않게 접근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요거 한 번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매수매도 결정하셔도 절대 늦지 않으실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보시다시피 빠릿빠릿하게 여러분에게 쏙쏙 넣어드리고 있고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벨로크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에게 피와 살 그리고 돈이 될 수 있는 정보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정말 모두가 돈 때문에 힘든 시기에 주식장도 얼어붙을 수밖에 없어요. 일, 이 년 전 막 주도 테마도 있고 뭐 장도 좀 활발하게 돌고 그럴 때에 비해서 지금 장이 좀 많이 얼어붙어 있는 상황이고 많은 분들이 이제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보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만 주식하면서 힘든 게 아니에요. 아, 나만 지금 이렇게 자꾸 손해보나? 내가 산 종목들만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모두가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이 불경기에 적어도 여러분만큼은 주식할 때 남들보다 좀 덜 불안하고 더 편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벨로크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